자, 유닛 30 첫 번째 시간입니다. 부정접두 또 나왔네요. 또 바로 한번 확인해 보죠. Inability, 능력에서 무능이라는 뜻이 되고요. Immoral, 부도덕한, irregular, 불규칙적인, illegal, 불법의, convenience가 본문에 나오는데 이게 inconvenience 하면 불편함이란 뜻이고요. Regular는 조금 전에 봤죠? Irregular 하면 불규칙적인. 자, 본문에서 확인합니다. 첫 번째 단어는 neat, neat. A neat room, 어떤 방일까? Neat, 네가 있는 방이 깔끔한. Neat, 네가 있는 방이 깔끔한 방을 연상해 보시면 깔끔한 뜻이죠. 깔끔한. 깔끔한 방. Neat, neat. 두 번째, curriculum. Curriculum. Science curriculum이 과학 커리큘럼. 커리큘럼 말은 많이 쓰죠. 학원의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 학교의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 커리큘럼은 교육과정입니다. 과학 교육과정. 우리가 커리 이렇게 줄여서 쓰기도 하죠. Curriculum, curriculum. 그 다음 chart. 이도 외래어처럼 많이 쓰죠. Historical chart, 역사 차트는 뭘까? 가요의 인기 차트 하면 인기 순위 도표를 얘기합니다. 차트는 그래서 도표가 되겠네요. 도표. 역사 도표. Historical chart. Chart, chart. 그 다음 convenient. Convenient location. 어떤 위치일까? Conven은 황사 제거에 편리한 수단이죠. Convenient 발음이 convenient 이렇게 연결되죠. 그래서 편리한 뜻입니다. 편리한. 편리한 위치. Convenient, convenient. 그 다음 inconvenience. 자, 부정 접두가 붙었죠. Inconvenience. Put up with는 뭐뭇을 참다죠. Inconvenience. 불편함이죠. 부정이니까. 불편 또는 불편함을 참다. Inconvenience, inconvenience. 그 다음 regular. Regular mail 하면 어떤 메일일까? Regular size는 보통의 크기의 사이즈죠. Large도 small도 아니고 그래서 보통의, 평상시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의 우편으로 regular mail. Regular, regular. 그다음 두 번째 regular. Regular exercise, 어떤 운동일까? 보통의 평상시의 운동이 바로 규칙적이고 정기적인 운동이죠. 그래서 규칙적인, 이번 두 번째 뜻은요. 규칙적인, 정기적인 이런 뜻입니다. Regular, regular. 그 다음 irregular, 이번에는 부정접두가 붙었죠. Irregular heartbeat, 심장 박동이죠. 어떤 심장 박동? IR이 붙었으니까 불규칙적인 불규칙적인 심장박동, irregular, irregular. 그 다음 regulate, regulate the internet. 인터넷을 regulate 하다. 자, 규칙적으로 ate, 먹도록 규제하다. 폭식하지 않도록, 불규칙적으로 먹지 않도록 규제하다. Regulate the internet, 인터넷을 규제하다. Regulate, regulate. 그 다음 concept, concept. Concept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Mathematical concept, 수학적인 concept. 뭐 섹시 컨셉이란 말을 방송에서도 많이 쓰죠. 섹시함을 내세우겠다는 생각 개념. 그래서 수학적인 개념, mathematical concept. Concept은 개념이라는 뜻입니다. Concept, concept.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